사이클 보여줄게. 바빠요. 관건이 그거야. 이 번 스킬 쿨 타임을 최대한 빨리 없애는 거. 빨리 땡겨 쓴다고 해야 되나? 이 번 스킬 쿨 타임을 놀리면 안 돼. 자, 일, 이, 사, 이, 오 번 하고 평타 한 대 쳐야 되는 이유가 쿨 타임이 살짝 있어. 이걸 평타로 없애주는 거야. 평 이 하고 일, 평 하면 이게 돌거든요. 이, 사, 이 쓰고 일, 삼 하고 여기서 평타를 한 대 치면 광역 쿨 타임이 바로 돌아. 그 다음에 이를 눌러. 또 이 쿨 타임이 돌아요. 다시 일, 사, 이. 그 다음에 일, 삼. 일, 삼. 평타 한 대 땅, 땅 치고 일, 평, 이, 사, 이. 여기도 이제 처음이랑 똑같아요. 이제 여기는 오, 평, 이. 다시 일, 평, 이, 사. 무한 반복이야 이제. 뭐 이런 식으로 굴린다?